금가루 묻은 쓸모없는 돌의 정체. 이 돌 버리려는 거냐? 장을 돌던 노인이 물었다. 예, 그냥 쓸모없는 돌입니다. 하지만 노인은 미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. 이건 내 운명을 바꿀 돌이다. 나는 믿지 않았다. 그냥 들판에서 주운 흙 묻은 돌덩이였다. 하지만 집에 돌아와 돌을 씻자 손끝에 금빛 가루가 묻어났다. 뭐지? 다음 날 돌을 쪼개보려 대장간에 갔다. 대장장이가 망치를 들자 돌은 순식간에 부서졌고 그 안에서 금 반짝임이 터져나왔다. 이건 금덩이잖아. 온 마을이 뒤집혔다. 그날 나에게 물건을 판 노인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다. 마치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사람처럼. 며칠 뒤 장터에 새로운 점쟁이가 말했다. 금은 내 것을 위한 것이 아니다. 그걸로 남을 구하라. 나는 고민 끝에 결심했다. 굶주린 이웃에게 곡식을 사고 비 때문에 쫓겨나는 집을 도와주고 환자에게 약을 사서 나눠줬다. 이상하게도 베풀수록 마음이 가벼워지고 삶은 더 넉넉해졌다. 그때 깨달았다. 나를 부자로 만든 건 금이 아니라 그 금을 쓸 수 있는 용기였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